잘 먹었습니다. 맛있겠다.
자랑 자랑. 브라운핸즈에서 남자친구 촬영했던데
진짜?
박보검이랑 박보검 엄마가 거기서 대화하는 씬을 거기서 찍었다고 여기서 찍었다고. 대박이지.
핫해지고 있어, 이 동네가.
그 요즘에 그 한지민이랑 남주혁 나오는 거 눈이 부시게인가? 그 김혜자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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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여기서 찍어.
조금
응, 여기 골목골목에서 찍더라.
그런 느낌 나긴 하지. 어디서 본 것 같더니.
아, 굉장히 핫해지고 있어.
옛날에 Incheon에서 촬영하면 다 송도였는데 그냥.
맞아, 맞아.
이제 이런 데까지 오는구나.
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옛날에는 드라마 하면 무조건 부잣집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잖아.
음,
현대적 부잣집 이런 게 많은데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좀 서민층으로 내려온 것 같아. 그치?
맞아. 그것도 진짜 리얼 서민층으로 갔어.
응.
여기도 또 몰라? 없어지고 아파트 같은 거 들어설지도.
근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. 되게 고즈넉하고 좋은데.
루프탑 있는 진짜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
응. 응. 어? 맞다. 응. 다 먹고 싶다.
그러니까.
아, 여기로 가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가 있어. 이런 데도 있고. 근데 여기는 그 막 전시도 지하 1층 거기 전시관도 가보자. 살려주세요.
다시 내려가야 돼.
맞나? 아, 됐다. 여기도 좋아, 자리. 여긴 딱 뭔가 좀 추워.
밤 되면 진짜
맞아. 어, 자, 옥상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아우, 아우, 눈 뽕? 깔끔해. 라떼가 거의 천국에서 온 라떼인데?